이런 예쁘다. 어, 이거 진짜 특이하다.
I wish you bluebirds in the spring to give your heart a song to sing and then a kiss. But more than this, I wish you love. And in July, a lemonade to cool you in some leafy glade. I wish you health and more than wealth. I wish you love. My breaking heart, and I agree that you and I could never be. So with my best, my very best, I set you free. I wish you shelter from the storm, a cozy fire to keep you warm. Most of all.
요 제가 지난 브이로그 때 엊그저께 뒷부분 바느질 때문에 매장 가서 교환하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없어서 실패하고 그냥 품은 자라 블라우스 오늘 입었습니다. 근데 예쁘긴 정말 예쁘지 않아요? 제가 봤던 자라 블라우스 중에서 디테일은 역대급인 것 같아요. 요런 핏도 그렇고. 소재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입었을 때 느낌도 좋고 또 두께감도 적당해가지고 완전 한여름 빼고는 그냥 사시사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되고 이제 니트 베스트류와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고 아우터 안에 입어도 되고 굉장히 활용도 높게, 어, 잘 입을 것 같아서. 근데 이렇게 보면 사실 오늘 너무 하양하양 하잖아요. 그래서 좀 too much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입으려고 한 게 아니고 저는 여기다가, 어, 자라에서 구매한 그 프릴 니트 베스트 입어줄 거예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예쁘죠? 디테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런 카라 디자인이나 이렇게 소매에 퍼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이런 베스트류나 니트류에 엄청 레이어드하기 좋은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물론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쁘죠. 여기에 프릴이 이렇게 많은데도 니트를 입었을 때 좀 이렇게 숨이 잘 죽는 그런 소재여가지고 전혀 부해 보이진 않습니다. 오늘의 완성 착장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의상이 all 자라예요. <laughs> 제가 이렇게까지 자라를 입지 않았었는데, 어, 올가을에 좀 예쁜 옷들이 정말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 신상품 회전율이 빠르다 보니까 아무튼 이렇게 입고 저는 나가서 레슨하고 볼일도 보고 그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한 주 되시고요. 월요팅 하시고요. 안녕.
음, 맛있다. 이거 먹어봐. 맛있어. 음, 샐러드랑 현미밥 넣어가지고. 맛있어? 아, 예쁘다. 예쁘다. 이 색도 너무 예쁘다. 예쁘다. 이거 진짜 특이하다. 그치? 가봐, 이거? <laughs> 어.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이제 온라인 수업이 끝나고 오늘부터 대면 수업을 시작해요. 이제 칠 주차인데 하, 처음 대면 수업입니다. 그래서 약간 설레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옷은 조금 차분한 듯 얌전한 듯 이렇게 입었습니다. 요 상의는 제가 전에도 보여드렸던 얇은 니트 가디건이에요. 단추를 다 풀면 가디건이고 안에 이너 나시가 있는데 이렇게 단추를 다 잠그면 약간 블라우스 핏으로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입고 날씨가 좀 쌀쌀하니까 요 블랙 자켓을 입고 나갈 거예요. 자, 이렇게 자켓까지 입은 모습입니다. 이 블랙 자켓은 그냥 통으로 떨어지는 박스핏 자켓인데요. 저는 자켓 종류는 라인이 들어간 것보다 이렇게 그냥 박스로 된 핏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디에나 어울리기 쉽고 좀 편안하고, 어, 꾸안꾸 그런 느낌이 좋아가지고 이런 블랙 자켓, 기본 자켓 하나 있으면 여기저기 매치하기가 엄청 쉬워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는 좀 이 자켓을 많이 활용해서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신샷. 자, 그럼 좀 이렇게 입고 이제 오늘 첫 대면 수업하러 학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조교님 혹시 화이트 있나요?
네. 검사 나오면 그 증빙 자료로 보여야 될 때가 있거든요.
응.
그것 때문에 좀
와, 엄청.
되게 다르세요, 교수님들마다. 음. 반 반이신 것 같아요.
음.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지금 조금 늦어서 얼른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leopard 스커트에 블랙 자켓 매치했어요. 이 스커트는 제가 전에도 보여드렸었는데 막 이렇게 입어도 구김이 전혀 가지 않는 소재예요. 그래서 관리하기가 엄청 편하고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면 정말 좋아요. 스커트는 leopard printing이기는 한데 저도 강해 보이면 잘 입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굉장히 샤랄라 샤랄라한 시폰 소재여가지고 강함보다는 좀 여성스러운 그런 라인을 살려주는 스커트예요. 그래서 저도 leopard는 이 아이만 입고 있습니다. 블랙 그냥 기본 긴팔 티 입었고요. 겉에는 어제 입었던 오버핏 블랙 자켓 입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오늘 여기에 라인이 들어간 자켓을 입었다면 조금 더 formal한, 꾸며진 좀 정장틱한 그런 룩이 완성이 되었을 텐데 이렇게 박스핏 자켓을 걸치듯이 입어주니까 좀 더 편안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기본 오버핏 블랙 자켓은 하나 소장하고 있으면 두루두루 매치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내일도 한번 다른 코디로 이 블랙 자켓을 매치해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수업 갔다가 레슨 갔다가 일 다 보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주사 꼭 맞으세요. 저도 맞으러 갈 거예요. 안녕.
There's some things I'm about to tell you, there's something in common. Born in April, baby, and I know you're an only child, and so did I.
안녕하세요.
So am I. There's some things I'm about to say that might make you feel the pleasures. You listen to jazz, but love to vibe to my music, 'cause them all for you. 'Cause them all to you. Baby, you, you like the lemon in my ginger teas. Yes, you like the summer breeze and nicest dreams. You get me higher than the highest trees. You make me horny with your lingerie.
You, you like the lemon in my ginger tea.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검정 자켓 코디 다르게 해봤어요. 오늘은 조금 캐주얼하게 청바지에 코디를 했습니다. 이 자켓이 제가 보여드렸던 대로 이런 오버핏 자켓이어가지고 그저께나 어제처럼 스커트나 슬랙스에도 잘 어울리지만 이런 약간 베이직한 캐주얼 느낌? 그런 느낌에도 잘 어울리는 활용도 높은 아이템입니다. 오늘 저는 안에 그레이색 가디건 기본으로 입어줬고요. 밑에는 슬림 일자핏 그런 청바지를 입었습니다. 약간 중청 컬러에서 진청으로 가는 그 사이 어딘가의 컬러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가방도 크로스로 조금 매서 캐주얼한 느낌을 조금 더 살려봤어요. 머리는 오늘 low bun 스타일 오랜만에 했습니다. 이렇게 side bang 살짝 시스루로 자르니까 묶었을 때 좀 더 단조롭지 않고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가가지고 오늘 학교는 가지 않지만 어, 레슨이 또 가득 있고 오늘은 끝나고 스터디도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스터디까지 하고 아주 아주 바쁘게 하루를 보내고 늦은 귀가를 할 예정입니다. 그럼 저는 나갔다 올게요. 안녕.
언니 기타 쓸 줄 알아요? 이거밖에 몰라요. <laughs> 되게 있어 보인다. 솔직히 이거밖에 모르는데? 끝이야 이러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저랑 정말 친한 친구가 시집을 가는 날이에요. 저랑 다섯 살 때부터 친구거든요. 정말 오래된 친구예요. 그래서 오늘은 결혼식장에 갑니다. 자, 오늘의 룩은 이렇게 하객룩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을 거고요. 근데 지금 여기에 블랙 자켓을 걸칠지 아니면 트렌치 코트를 입을지 약간 고민입니다. 이렇게 그냥 트렌치 입고 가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자켓도 예뻤는데 지금 계절감에 약간 트렌치 한 번도 안 입었으니까 입기로 했습니다. 그럼 저 이렇게 입고 결혼식 다녀오도록 할게요. 안녕.
해장할 때 한 번 하고
그러니까 절반만 뿌리시고 네, 뽀뽀할 때 한번 뿌려주시고.
한 번 더 하고. 그럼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되겠다, 그치? 그러니까 세정할 때 하나, 그리고 뽀뽀할 때 하나.
여섯, 아내의 말 한마디에도 숨어있는 여러 의미를 깨우치려는 학구적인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배려심과 다정함에 감사하며 최대한 친절하고 따뜻한
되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나는 우리의, 우리 모두의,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나는 우리의, 우리 모두의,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나는 우리의, 우리 모두의.